Flagstaff Downtown. 자, 다운타운 샌프란시스코 Street, 이 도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다운타운이 어, 아까 좀 지나면서 왔는데 느낌이 아주 좋아요. 양쪽에 있는 가게들이 보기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좀 찍고 싶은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. 클라이밍 여기 가게가 있고, 플라그스타프, 카스코샤, 사우스 하버. 잘 찍히고 있나요? 양쪽 거리의 느낌이 싹싹 들어갔으면 좋겠는데, 왼쪽에 멋진 벽화가 하나 있네요. 근데 이 벽화는 그냥 화면만 줌 당겨서 보면 되겠네요. 저까지 갈 필요는 없고, 벽화가 이렇게 멋있게 있습니다. 어, 기차 지나가 보다. 자, 호텔 몬테비스타. 이것도 멋있네. 기차가 지나갑니다. 기차 지나가는 영상 또 멋있게 찍어봐야죠. 기다리면 찍히겠네요. 사람들도 기다리고 나도 기다리고. 기차 느낌 좋네요. 자, 이렇게 멀리 보면 이렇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어 여기 뭐냐, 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여기. 뭐 사람들 우르르 몰려 있어요. 뭐 하는 사람들이야? 다 먹고 냄새 나는 거 보니까 식당인가 보다. 이 횡단보도를 건너서 북쪽 라인이 어떤지를 또 볼게요.
이거 기차 은근 길었는데. 기차가 가는 동안 모두가 기다립니다. 여지껏 Route 육십육 횡단하면서 짧은 기차만 해도 그래도 한 삼백 미터 넘어 보였는데 이제 삼백 미터 다 갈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거야? 야, 맞아요. 아저씨가 내리는 이유가 있다니까. 옆에 있는 아저씨 차에서 아예 내렸어. 왜냐? 기차가 긴 걸 아니까. 아우. 기차가 가는 동안 사람들과 차는 다 기다리지요. 전부 다 기다려야지 뭐 별수가 있나요? 유니온 기차가 아니라서 다행이네. 유니온 기차면 엄청나게 길었는데 그때, 그때 이후로는 유니온 기차를 본 적은 없으니까. 기차 기다리는 동안 저 앞에 좌측 우측 풍경도 한번 볼까요? 멍 때리고 기차만 기다리고 있으면 그래도 재밌네요. 기차가 지나가는 모습. 딱 걸렸네. 재밌을 줄 알았는데. 오른쪽 왼쪽 라인이 뭐가 있나 한번 찍어볼게요. 기차 기다리는 동안 오른쪽 왼쪽 라인 놀면 뭐해. 이쪽도 한번 찍어야지. 이쪽 라인은 아무것도 없네. 별거 없네요. 좀 멋있는 게 있는 줄 알았더니 별거 없고. 저쪽 라인은 아까 봤죠? 그러면 앞에 가서 기차가 오는 뒷공문이나 한번 찍어볼까요? 기차가 거의 끝나가네. 딱 오른쪽 보니까 기차가 끝나갑니다. 이제 건널 준비합니다. 직진 가요? 갔다가 유턴해서 적당한 데서 돌아올게요. 자, 차단막이 올라가면은 올라갑니다. 이 도로로 가야 되겠는데요? 영쌤 우리? 도로, 저쪽으로 가서 도로로 가세요. 전 여기서부터 갈게요. 네, 가세요.
우린 직진! 직진 가세요, 직진. 자, 이제 여기가 아까 루트 육십 메인 도로였어요. 메인 도로라는 거를 여기 확대해서 더 보여드릴게요. 여기 여기 요게 이제 루트 육십육 메인 도로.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샌프란시스코 아까 그 도로를 계속 구경을 할게요. 여기가 다운타운 좀 뭔가 있어요. 재밌는 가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. 어, 여기 뭔가 왼쪽에 또 재밌는 가게도 있는데, 뭐 이미 필요한 건 또 샀는데 밖에 갖다 살 필요는 없겠죠? 또 신호 바뀌면 영세 저 언덕 시작되는 데까지만 가요. 쭉 여기요? 네, 내려올게요. 오, 재밌는 거 많은데 저기도? <laughs> 윤영쌤 들어간데도 재밌는 거 많아요. 여기 막 구경하다 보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. 너무 많은 걸 보려고 하지 말고 그냥 루트 육십육은 잘 하고 있으니까 이것만 해요 그냥. 자, 저 언덕이 시작되는 데까지 괜히 가지 말고 여기 Bridge Avenue, 예, Bridge Avenue까지만. 어휴, 성당 하나 있네. 뭐 또 뒤에 차 오겠다 뻥뻥거리지 않겠지. 여기 Bridge Avenue까지만 왔습니다. Bridge Avenue까지 와서 유턴하고 돌아갈 거예요. 자, 돌아가자. 아니 근데 one way네. 횡단보도로 가야지. <laughs> 아니야, 이쪽이 아니, 저쪽 가게 가야 되니까 건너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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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. 횡단보도를 또 이쪽 이쪽 라인도 뭐 재밌는 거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차 안 오면 그냥 저쪽 보도블록 따라서 내려갈게요. 어우, 차가 끝없이 많이 나오는데. 어우, 건넌다. 나도 건너서 보도블록으로 내려가야지. 보도블록으로 내려가면서 구경해야지. 어이씨, 씨.
나중에 플래그스태프에 오면 이 거리 꼭 구경 같이 하세요. 재밌습니다. Sorry, sorry, sorry. 아주 재밌습니다. 여기까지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샌프란시스코 Street. <laughs> 여기서 영상을 끊을게요. 이상.
온 세상이 다 Twinkle twinkle little star. Twinkle twinkle little star. How I wonder what you are. Hey, hey. Pretty. Look, I'm bad like a Barbie. Black lipstick 바르던 자리. Pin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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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k little turn. 널 위해 뭐든 다 해줄게, baby. 나는 너가 되고 너는 내가 돼.